그러니까 돈을 벌고 싶어요. 온라인 쇼핑몰 통해서.
네.
너무 많은 강의와 너무 많은 방법들을 다 그분들은 자기가 하고 있는 걸 옳다고 생각하고 그게 맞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방향을 사람들이 읽거든요.
네.
저 사람 말 들으면 저 사람 말이 resell 나오면 resell, 건강식품 나오면 건강식품, 중국, 그다음 뭐 로켓 그로스 별의별 게 다 나오는데 도대체 뭐부터 시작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일단은 시장의 지형부터 알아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 전쟁이라고 생각하면은 우린 지도부터 펼쳐놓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어디에 들어가야 되지, 어디로 해서 쳐들어가야 될지 이런 걸 봐야 되는데 그 지도를 처음에는 초보자들 못 만들어요.
못 만들겠죠.
네. 그럼 그 지도를 만드는 건 일단 옛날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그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하나씩 그렸잖아요. 그게 제일 정확할 거고 그렇게 해야 지형을 잘 파악할 수 있죠.
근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겠죠.
오래는 걸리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할 만한 가치가 있잖아요. 쇼핑몰 시장에서 얘기를 했으니까. 그럼 처음에 지도부터 그려야 되는데 그럼 지도를 어떻게 그릴 거냐?
대표님, 그 초보분들이 요즘 시장에서 로켓 그로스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로켓 그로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재고 사입을 전제로 해서 쿠팡 플랫폼에 넣어서 플랫폼 내에서 로켓그로스 로켓 딱지 붙이고 플랫폼 내 광고 돌려가지고 하는 그 사업 말씀하시는 거죠.
맞아요.
브랜드도 있고 비브랜드도 있고.
네, 브랜드 같은 경우는 뭐 사람들이 알만한 거고 비브랜드는 중국에서 가져오는 건데 그런 것들이 요즘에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대표님이 보셨을 때 로켓 그로스가 초보자들이 하기에 적합한 사업인 것 같아요? 아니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뭐 사업 자체를 크게 온라인 사업에서 두 가지 구분하면 재고냐 무재고냐는 아닐 거고, 저는 일단 아시잖아요. 무재고 쪽이 리스크 면에서는 훨씬 더 안전하게 사업할 수 있는 쪽이고, 재고 쪽은 재고를 지니까 아무래도 좀 위험하게 사업하는 쪽이니까 초보자분들한테는 요 잣대로 보면 위험하죠.
근데 재고를 안 들고 한다라는 거는 뭔가 남의 제품을 위탁으로 팔든 구매 대행으로 하면 마진도 적을 것 같고 내 상품도 아니까 뺏길 것 같고 매출도 많이 늘리기 힘들 것 같다는 생각 때문에 대부분 다 사입을 해서 로켓 그로스 넣는데 그렇지 않나요?
각각의 장단점이 있어요. 무재고 쪽은 아무래도 물건 안 사도 돼서 안전한 편이지만 안 좋은 점이 있죠. 물건 관리가 안 되잖아요. 남의 상품도 올려서 팔다 보니까. 또 근데 장점은 있어요. 어떤 장점이 있냐면 재고 쪽은 관리가 잘 되는 반면에 물건 사야 되잖아요.
뭐예요? 사야죠.
물건 많이 못 사잖아요.
많이 사는데 한계가 있죠. 돈 때문에.
종류도 많이 못 살 거고, 뭐 한 개 품목을 내가 판다고 치면은 그 재고가 뭐 10개, 100개 이렇게 사야 되는데 공간의 제약이랑 돈의 제약이 있으니까 사무실이 없는 사람들이 그런 걸 하려면 뭐 집에다 쌓아놓고 한다는 것도 한계가 있을 거고, 재고는 그게 안 좋은 거고, 그러면은 무재고 쪽은 당연히 반대로 품목을 많이 늘릴 수가 있죠.
네. 품목을 많이 늘어봤자 뭐 100개 올리든 1000개 올리든 한 개 제대로 올려서 로켓 그로스 넣어서 매출 만드는 게 낫지, 뭐 10,000개 올려봤자 주문 안 들어오면 헛방이잖아요.
만개 올리면은 근데 더 많은 단어들을 쓸 수 있잖아요.
어떤 거요?
물건에 따라서 단어들을 많이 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물건은 이 단어를 쓸 수 있고 상품명 자체가 완전 다채로워지잖아요.
다채로워지겠죠. 뭐 쓰레기통도 팔고 칫솔도 팔고 다 하면.
그렇죠. 저가격 상품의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상품명만으로도 노출이 잘 되니까 그냥 그 단어들 단위로 해서 유입은 꽂히는 건 아시잖아요.
네.
예, 자연 노출이라고 하죠.
네.
자연 노출은 확실히 그렇게 해서 다양한 단어들로 이렇게 상품들을 구성해 놓으면은 노출은 더 잘 되고 유입도 잘 꽂힐 거고, 그 유입에 따라서 우리는 특정한 어느 정도의 저장률만 있으면은 물건은 팔려나갈 거고.
그러면 한 개의 제품을 잘 만들어가지고 매출을 빵 튀우는 거랑 1,000개의 상품을 깔아가지고 파는 거랑 대표님 볼 때는 어느 게 더 낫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
무조건 초보자 입장에서.
초보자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한 개의 상품을 꾸며가지고 파는 것 좋아요. 개념은 좋고. 근데 요즘 쇼핑몰 고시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쇼핑몰 뭐요?
고시요.
네. 아, 쇼핑몰 고시.
고시가 뭔지 알아요? 네, 고시.
네.
쇼핑몰 행정고시, 사법고시처럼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뭘 공부할 게 있어요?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상품명 그거 하나만으로도 경쟁 강도라든지 중소형 키워드라든지 뭐 이런 수많은 개념들이 나오고 그거에 대해서 강의가 쫙 나와 있죠. 뭐 두꺼운 수업 자료들도 있고, 그리고 대표 이미지 꾸미는 거, 뭐 상세 페이지 가지고도 이렇게 만들어진 자료들도 있고, 그것도 강의들도 많잖아요. 거기다 이제 광고로 넘어가면 더 많죠. 이제 마케팅에 관련된 이야기들, 그 안에서 이제 유입을 꽂는 기술들, 뭐 SNS 마케팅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강의들도 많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 다 공부해야 그 상품 하나를 잘 팔아낼 수 있는 파는 기술을 배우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배워서 매출을 내시는 분들이 있지 않나요? 언젠가는 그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나요?
아, 당연히 그렇죠. 근데 초보자라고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쇼핑몰을 입문하든지 잘 모르시는 분들.
네. 그분들은 뭐가 팔리는지도 몰라요. 추측과 예측으로 소싱부터 시작해야 된다고요. 예를 들어서 무재고를 해가지고 1년 정도 내가 상품을 팔아보잖아요. 그럼 일단 리스크 없이 쫙 깔아놓고 팔다 보면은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게 특정 계절에 뭐 1월 달에는 아, 이 브랜드에서 이 카테고리에 이 상품들이 팔리더라라는 그 자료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그렇게 1년이 돌아가면은 그 1월 달에 다시 돌아왔을 때 그때의 기억이 떠오르면서 거기서 출발해서 소싱들을 더 하게 되거든요. 상품들을 미리 깔아놓게 돼요. 예측해서 들어가게 되거든요. 이렇게 되는 경우랑 아예 그런 경험 없이 처음부터 들어가가지고 뭐 다른 사람들 파는 거 보면서 막 분석하고 물건 판매된 순위 보고 리뷰 보면서 막 이거 팔면 잘 팔릴까 하면서 한 개 딱 가져와가지고 한번 팔아보는 거랑, 아시잖아요. 물건 하나 팔기 위해서 준비를 얼마나 해야 되는지.
많이 해야 되고 많이 한다고 또 잘 팔리는 건 아니죠.
그렇죠. 그렇게 해가지고 한번 실패하고 나면은 손해가 쌓이고.
주위에서 뭔가 초보분들이 이런 로켓그로스나 사입 같은 것들을 강의 듣고 해서 힘들어하신 경험을 본 적 있으세요?
네. 진짜 많습니다. 생각보다 피해자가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피해자라고 말씀드린 그렇고, 나는 쇼핑몰 시장을 처음 시작할 때 뭐 물건을 사가지고 꿈을 안고 시작하죠. 로켓그로스에 상품 넣으면 알아서 쿠팡이 잘 팔릴 것처럼 그 사람들은 얘기하거든요. 쿠팡에서 그 광고비만 넣으면은 알아서 노출이 될 거고. 근데 많은 것들을 생각해야 돼요. 물건 자체의 원가율도 생각해야 되고요. 원가율이 높을 경우에는 광고비를 많이 못 쓰죠. 원가율이 낮을 경우에는 광고비를 쓸 수는 있는데, 여기서 이제 광고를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좋은 키워드를 찾아야 되고, 그 자체에서 쿠팡에서 광고 집행을 하는데 특정 카테고리에 또 집행되는 CPC 광고 단가 다 달라요. 아시죠? 광고 단가 높은 카테고리에서는 내가 광고비를 많이 써도 내 원가율이 낮다 하더라도 효율적인 광고가 안 되는 경우도 허다하고.
그리고 경쟁도 엄청 치열하겠죠, 그런 건.
아, 그렇죠. 무조건 치열할 수밖에 없는 게, 보통 이제 초보자들이 들어가게 되면 잘 팔리는 거, 누구나 다 수요가 높은 되게 큰 쪽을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꾼들이 다 즐비하게 앉아있죠.
이미 뭐 2020년, 2021년 뭐 로켓 그로스가 아닌 Z배송 때부터 이미 고인물들이 리뷰 1000개씩 달고 들어가 있는 시장이죠.
공부도 많이 하고 직원들도 뽑혀져 있고, 나는 물건을 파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이제 skill up이 돼 있는 사람들, 한 몇 바퀴를 돌려본 사람들, 그리고 저같이 뭐 무재고를 해서 특정 시즌에 어떤 상품들이 팔리는지 훤히 깨고 있는 사람들이 들어와서 돈과 인력과 시간들을 투입해가지고 상품을 make하는데 그 make하는 그 선수들 사이에서 처음 들어오신 초보자분이 상품을 select하고 그 모든 작업들을 해나간다.
네.
그리고 우리를 이긴다? 아, 꿈이죠.
그러면 어떻게 접근해야 돼요? 그러니까 돈을 벌고 싶어요. 온라인 쇼핑몰 통해서.
네.
너무 많은 강의와 너무 많은 방법들을 다 그분들은 자기가 하고 있는 걸 옳다고 생각하고 그게 맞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방향을 사람들이 읽거든요.
네.
저 사람 말 들으면 저 사람 말이 resell 나오면 resell, 건강식품 나오면 건강식품, 중국, 그다음 뭐 로켓 그로스 별의별 게 다 나오는데 도대체 뭐부터 시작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일단은 시장의 지형부터 알아야 돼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면 전쟁이라고 생각하면은 우린 지도부터 펼쳐놓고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어디에 들어가야 되지, 어디로 해서 쳐들어가야 될지 이런 걸 봐야 되는데 그 지도를 처음에는 초보자들 못 만들어요.
못 만들겠죠.
네. 그럼 그 지도를 만드는 건 일단 옛날 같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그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하나씩 그렸잖아요. 그게 제일 정확할 거고 그렇게 해야 지형을 잘 파악할 수 있죠.
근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겠죠.
오래는 걸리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할 만한 가치가 있잖아요. 쇼핑몰 시장에서 얘기를 했으니까. 그럼 처음에 지도부터 그려야 되는데 그럼 지도를 어떻게 그릴 거냐? 남의 상품을 팔면서 시장에 있는 그 모든 카테고리에 있는 상품들을 한번 깔아보면서 어디서 팔리고 어디서 수요 공급이 만들어지고 있고, 아, 이 시즌에는 여기가 팔리고 이 시즌에 이 브랜드가 팔리고 이 브랜드 이 카테고리가 좋고 어느 정도 지도를 만들어야 된단 말이죠. 그럼 그걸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내가 처음에 만약에 물건도 안 파는 상태에서 이런 것들이 올라와 있다는 걸 보면서 그걸 보면서 예측을 한다는 것 자체가 어렵거든요.
근데 내가 안 올려도 남이 올리는 게 잘 팔리면 당연히 잘 팔린다고 이해해도 되잖아요.
판매량 순으로 뭐 정렬하는 방법은 있겠죠.
네.
근데 우리는 많은 걸 광고하는 게 뭐냐면 그 스토어 자체에서 그 판매량 순으로 정렬했을 때 우리가 놓치는 값들이 많이 보여요. 많이 있어요.
어떤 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른 요소들을 쓰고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외부에서 트래픽을 잡아오는 능력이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그 사람 자체가 상세 페이지를 만드는데 특출한 능력이 있는 사람일 수도 있고 상품명을 잘 만드는 사람일 수도 있고
이미 뭔가 만들어 놓은 그 값들이 있기 때문에 초보분들이랑은 좀 다른 이야기겠네요.
몰 자체가 브랜딩이 돼 있어가지고 이 몰을 찾아오는 단골 고객이 많은 경우도 있고 그럼 완전히 어그러지죠. 예를 들어서 몰 브랜딩을 잘한 사람의 경우에는 그 몰이 브랜딩이 돼 있어서 잘 돼 있는데 단골 이미 많은 상황인데 거기서 상위에 판매되는 판매량 많은 걸 본다고 해서 이걸 내가 그대로 가져온다고 해서 절대 안 팔리죠.
내가 팔리냐. 그러면 지도를 그리기 위해서는 일단 남의 제품, 무재고로 뭔가 팔아봐요. 근데 파는데 안 팔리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다 무재고 해야 되는 거 알죠? 초보분들은 무조건 무재고, 무자본해서 스마트스토어, 쿠팡에 상품을 닥치고 상품 등록이라고 해서 닥등을 막 해요. 그리고 위탁으로 판매하려고 하는데 일단 주문이 안 들어와요. 주문이 안 들어오면 힘이 빠지잖아요. 이분들은 그 다음 단계는 뭘 하면 좋을까요?
주문이 안 들어오는 건 전략을 잘못 썼기 때문이겠죠. 근데 무재고도 그냥 막 올린다 이 개념은 아니죠.
네.
전략을 써야 되는데 무재고도 상품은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생각해요.
뭐가 있어요?
세상에 상품 모두 두 가지가 있어요. 브랜드와 비브랜드가 있어요.
브랜드는 뭐고 비브랜드는 뭐예요?
브랜드 상품은 소위 말하는 아디다스, 나이키 뭐 이렇게 유명한 브랜드들 있잖아요. 이미 기업에서 광고비를 막 써가지고 그 단어를 알리기 위해서 많은 돈을 투입하고 있는 거, 광고비를 집행하고 있는 그런 단어들요. 그 단어들은 반짝반짝 빛나는 단어들이거든요.
네.
그 단어는 쓰기만 해도 노출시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비브랜드는 뭐냐면 그런 단어가 없는 애들.
그러면 뭐 이런 책상, 뭐 그냥
원피스, 블라우스, 뭐 예, 귀걸이, 뭐 그런 완전 대형 키워드 있잖아요.
예, 귀걸이, 예,
예, 그런 키워드들에 있는 거예요. 브랜드 안 붙어 있는, 예, 소위 말하는 거 중국에 있는 공산품들, 예, 그냥 나와 있는 공산품들, 연필, 예, 연필인데 무슨 연필인지 모르는 그런 연필, 그런 것들이죠.
음, 예, 예. 그러면 그런 것들을 초보분들은 선택할 때 비브랜드보다는 브랜드를 선택해야 된다는 의미인가요?
그 비브랜드를 만약에 선택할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러면 걔네들은 상품명에 장점이 없잖아요.
예. 없죠. 꾸며야죠.
꾸며야죠. 그럼 이제 이걸로 시작해야 되죠. 상품명 자체를 바꿔야 돼. 바꿔야 되는데 남의 상품이야. 그럼 양치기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뭐 상세 페이지를 바꾸면 시간 엄청 걸리잖아요.
힘들죠.
근데 상품명 정도는 바꿔놔야 그래도 유입이 되는 거죠.
그렇죠.
거기서 나온 게 이제 반자동 개념이고, 그래서 비브랜드 상품 반자동으로 접근해야 된다.
예.
이렇게 하면서 비브랜드 상품 반자동으로 상품 깔아보면서 팔리는 상품들 보는 거고, 브랜드 상품은 훨씬 편해지죠.
왜 브랜드 상품 판매하기 쉬워요?
브랜드 상품은 상품명을 가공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상품명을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품을 판다고 생각하는 순간 그냥 올리면 돼요.
근데 예를 들어서 나이키라는 제품을 초보자가 팔려고 할 때 나이키 운동화, 나이키 신발이라고 하면 이미 엄청나게 많은 판매자들이 계속 팔아왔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초보분들이 아무 능력 없이 그 시장에 들어와서 어떻게 노출시키고 어떻게 전환시켜서 돈을 벌어요?
노출시키는 건 일단 나이키라는 단어가 해줄 것이고,
나이키라고 검색하면 이미 뭐 신발 파는 사람들이 최소 뭐 몇천 명 있을 텐데 그 1,000명 가운데 내가 어떻게 선택받냐 이거죠.
나이키의 특정 상품에 특정 품번이 있을 거고, 그 상품에 대해서는 내가 만약에 공급처가 조금 싸게 내가 받아올 수 있는 공급처가 있다면 거기에 있는 상품들을 가져와가지고 가격을 특정히 붙이면 되는데, 생각보다 그래 많은 마진율을 가져가긴 어려워요.
네. 네. 네.
그래도 예상한 가격 범위 안에 있는 상품이면 팔려나간다는 거죠.
어떻게 팔려나가요? 팔려나가는 방법이 궁금해요.
그런 상품들을 이제 올려버리면은 자연적으로 이제 검색을 하시겠죠.
네.
검색 유입이 있겠죠.
네.
엔터 치면 이제 상품들이 쫙 될 건데, 생각보다 브랜드 상품들은 최저가를 살려고 하는 경향이 약간 약한 편이에요.
네. 그러면 최저가를 안 사면 뭘 사요? 그냥 노출되어 있는 걸 사는 거예요?
내 눈에 보이는 것 중에서 내가 생각한 가격에 이 근처에 있는 상품들을 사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이제 상품을 등록한 초보자들의 상품이 상위에 노출될 확률이 있나요?
신규성이나 이런 것들 통해서 셔플되거나 새로 만든 분들한테 허락된 슬롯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 슬롯이라는 게 이제 뭔가 가점을 줘서 좀 상단에 노출시켜주는 이런 제도가.
무작위로. 예.
아, 랜덤으로.
그러니까 예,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 말라 죽으면 안 되잖아요.
네.
그래도 그 사람들을 위해서 특정 위치만큼은 이렇게 조금 배정을 해놓고 자동으로 돌아가는 알고리즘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쿠팡 같은 경우도 리뷰 몇 개 없는데도 엄청 많은 사이에 중간중간 껴있더라고요.
그래요. 예.
그게 이제 새로 오신 분들 아니면 후발주자도 이 생태계에서 뭔가 돈을 벌고 양질의 상품을 등록하기 위한 하나의 플랫폼 선순환을 위해서 만든 구조인가 보네요.
그거는 예, 사실 저희는 추측은 하고 있는데 실제로 그게 돌아가는 거는 상품을 등록해보면 돌아가는 게 보이죠.
그러면 초보분들은 일단 재고를 두지 않고 무재고로 하고 그 다음에 비브랜드, 브랜드 없는 것보다는 브랜드 제품을 파는 게 좀 더 좋고,
네. 아니요, 비브랜드도 가능은 한데 방법적으로 생각했을 때 내가 상품명을 가공해야 되는 노력은 해야 된다.
네. 상품명을 가공을 하든 상세 페이지 좀 더 잘 만들든.
네.
그러면 그게 끝이에요. 그렇게만 하면 돈을 벌어요?
러프하게 말하면 그렇게 되는 거고, 방금 말했던 거 안에서 출발해서 디테일을 채워나가다 보면은 길이 바로 보이죠.
네. 그러면 등록할 때도 이제 뭐 수동 등록, 반자동, 대량 등록이 있는데 수동 등록은 하나씩 등록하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등록하면 초보분들이 많이 등록하기 힘들거든요.
그렇죠.
그럼 이거를 좀 보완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나요?
수동 등록이 관리자 페이지 들어가서 싹 다 하는 거잖아요.
하나씩 다 하는 거죠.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반자동 프로그램이 나와 있죠.
네.
반자동 프로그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품명 가공하고 대표 이미지도 약간 고치고 상세 페이지도 고치는 등 여타의 그 편집 과정이 좀 단순화돼서 나와 있거든요.
음.
그 다수의 플랫폼에 다 올릴 수 있는 장치까지 만드는 게 보통 반자동 프로그램이거든요.
음. 네.
그럼 이 프로그램을 쓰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내가 가공하는 거에 대한 속도가 좀 빨라지게 되겠죠.
음.
주의점이 하나 있어요.
뭐예요?
대표 이미지나 상세 페이지는 어지간하면은 하지 마세요.
네. 그러면 상품명만 바꾸는 게 반자동이라고 이해도 되네요.
초보자들. 저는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럼 끌고 와서 상품명만 바꿔서 올리면 하루에 그래도 50개, 100개는 가능하겠네요.
50개, 100개 정도를 보통 목표로 하죠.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약간 뭐 오너클랜이나 도매꾹 같은 거는 대표 이미지는 약간 바꿔줘야 된다.
네. 네.
왜냐, 오너클랜의 도매꾹 같은 경우는 대표 이미지가 워낙에 같은 대표 이미지 쓰는 사람들이 많아요.
많겠죠.
그래서 상세 페이지에서 대표 이미지 정도는 오려서 약간 바꿔주면은, 그리고 상품명이랑 바꿔주면은 노출이 좀 더 잘 될 것이다. 요거는 뭐 초보자분들한테 드릴 수 있는 팁일 것 같네요.
그러면 반자동 말고 이제 대량 등록은 뭐예요?
대량 등록은 이제 그냥 올리는 거죠, 진짜. 그냥 올려야 되니까 보세요. 그러면 비브랜드를 하겠어요? 아니면 브랜드를 하겠어요?
그냥 올릴 거면 그래도 키워드가 좋은 브랜드 제품이 좀 낫지 않을까요?
네, 맞아요. 브랜드를 해야 돼요. 비브랜드 상품을 대량 등록으로 해서 올리면요, 알게 됩니다. 안 팔린다는 걸요.
뭐 도매꾹 이런 것들에서도 프로그램 있잖아요. 뭐 다 팔자, 오너클램도 있고.
네. 아,
근데 그거 몇만 개씩 해도 한 달 매출 막 30만 원, 50만 원 나오는데 그것도 결국 품절되는 경우도 많고 마진 계산해보면 프로그램비 빼면 남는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건 30만 원, 50만 원 팔린다는 것도 주목을 해볼 필요는 있어요. 그게 방금 말씀드렸던 그 슬롯이란 거예요.
아, 초보자들 올릴 때 주는 가점.
네. 네, 그런 그 슬롯에 올라와서 이제 그것을 클릭하게 돼서 사게 되는 사람이 약간 생긴다는 거. 근데 알게 돼요. 브랜드 상품을 올리는 거랑 비브랜드 상품을 올리게 될 경우에 둘은 그냥 양을 쳐서 올려버리면은 매출이 완전히 달라요.
네. 근데 브랜드 제품을 아무나 팔 수 있어요?
정품을 판매하면은 팔 수 있죠.
그러면 정품을 판다고 하면 모든 제품을 다 팔 수 있어요?
그렇죠. 정품을 판다고 하고 이미지가 문제가 없을 경우에.
근데 예를 들어서 초보분들이 내가 물건을 사지도 않고 제품이 없는 상태에서 이미지를 어떻게 확보해요?
그러니까 내 거인 이미지를 보통 쓰는 게 보통 원칙인데, 당연히 다 보통 셀러들은 자기가 찍잖아요.
네. 찍는데 초보분들은 사진 찍을 수 있을 만한 그 여건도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해외에 있는 그 제품이 같다고 하면 해외에 있는 이미지를 좀 갖고 와도 상관이 없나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이제 해외 구매 대행할 때 해외에 있는 브랜드 상품의 상품들을 많이 끌고 와서 처음에는 이런 사업들이 진행이 됐었죠.
네. 그러면 뭐 유럽이나 이런 데 있는 뭐 에르메스나 루이비통 이런 공식 홈페이지에 있는 거 갖고 와도 괜찮아요?
해외에 있는 건 괜찮다.
해외에 있는 거는. 왜냐면 해외에 있는 사람이 국내 옥션 지마켓 들어와서 확인할 리가 없으니까.
루이비통이나 이제 그 루이비통이나 에르메스 브랜드에는 동의하기 힘들지만, 예, 그 브랜드 상품은
너무 강력해요. 네. 좀 예민하고.
아니요, 그냥 그거는 올려도 되긴 되는데, 예, 아무래도 그 상품들 가격대가 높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건 고관여라고 하는데, 고관여 상품들은 이제 보통 소비자들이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상품들이거든요.
1,000만 넘어가는 경우 있죠. 네.
가격이 비싸면은 가격 비교를 많이 해보고 상세 페이지도 열심히 보는 상품들이에요.
그럼 초보자들이 그 정도의 허들을 넘길 만한큼 만들기 쉽지 않으니까 뭐 한 10만 원 이하의 상품은 좀 괜찮다 이건 거네요.
저관여 상품들은 이제 보통 상세 페이지를 열심히 안 보는 경향이 있는 상품들이 많다 보니 저관여 상품 쪽에서 이제 대량 등록하기에 좀 유리하다, 이렇게 정리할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아, 그러면 대표님이 말씀을 정리하면 초보분들은 일단 재고를 두면 팔기가 힘들어지고 확장성도 한계가 있으니까 일단은 재고 없이 무재고로 브랜드 제품을 수동 등록보다는 이제 대량으로.
네. 네.
근데 대량 등록을 해야 되는 이유가 그게 끝인가요? 아니면 또 다른 이유가 있나요?
기본적으로 데이터 사업을 통해서 데이터를 획득해서 그걸 통해서 이제 다음 사입의 단계로 갈 수 있다. 물건을 사는 건 그 다음에 가는 거거든요. 그 단계로서 이제 논리를 정해주는 거 하나 있고, 또 초보자분들이 이제 관리하기 용이한 게 프로그램을 통해서 보통 진행하다 보니까 뭐 주문이나 이런 것들을 시스템 짜기가 좋아요.
아, 네. 네. 근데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결국 돈을 매달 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초보분들이 내가 지금 돈도 못 버는데 프로그램비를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 내는 것 자체도 좀 부담 아닐까요?
프로그램비가 제가 쓰는 게 제일 싸게 쓰면 한 20만 원 정도 쓰거든요.
한 달에.
한 달에 20만 원 정도 쓰는데, 내가 막 예를 들어서 내가 드리는 시간이 8시간씩 10시간씩 걸린다 생각하면은 뭐 좀 최저시급이 10,000원 넘으니까.
예. 아, 하나 만들어서 올리는데 그럼 8시간 하면 8만 원인데 그거 한 2, 3일만 하더라도 프로그램비 나온다 이건 뜻이네요.
예. 그렇죠. 뭐 보통 저희가 올리면 10,000개씩은 올리니까, 하루에 10,000개 올라가면은
예. 하루에 10,000개가 올라가요?
올라갑니다.
아, 수동으로 하려면 한 3년 걸릴 것 같은데.
아유, 못 올리죠.
그러면 이제 효율적인 면에서는 수동 등록보다는 대량 등록이 프로그램비 내더라도 이득이다.
가공을 안 해도 팔리는 상품들은 무조건 전 대량 등록해야 된다.
아,
그리고 무재고 상품들은 어지간하면 양치기를 해야 되는데, 무재고는 양으로 올리는데 특화돼 있다고 했잖아요.
양치가 무슨 말이에요? 예.
물건 안 사도 되니까 이게 장점이잖아요.
예. 그렇죠. 내가 제품을 없어도 무한정 올릴 수 있으니까.
옛날에 방문 판매상들 보셨어요? 우리 어릴 때 보면은 집에 와가지고 두꺼운 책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막 보여주면서 이거 팔고 저거 팔고 하려고 하죠.
카탈로그 막 보여주잖아요. 예.
그 사람들 절대 상품 싸게 안 팔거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품들이 많이 모여있잖아요.
예.
그러면서 이제 하나라도 팔고 두 개라도 팔면 이제 그거 연락해가지고 그때서 이제 보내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게 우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제품을 가지고 있지 않고 일단 카탈로그만 가지고 있다가 주문을 하면 고객을 확보하면 그때 싼 거 준다.
네. 네. 그렇죠. 그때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비싸게 올려놓은 카탈로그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제조업체한테 보내는 건데, 지금은 이제 그 카탈로그가 온라인에 있는 사이트가 된 거죠. 도소매의 경계가 무너진 지 오래됐으니까.
아, 그러면 그분들이 손해보는 거는 시간 말고는 돈으로는 손해보는 게 없네요.
프로그램비 아까 말씀하셨으니까 프로그램비 정도 나갈 수 있고, 그 대신에 나는 그러니까 이 사업에 대한 기회와 그리고 이 사업에 대해서 내가 한번 해볼 수 있는 경험을 쌓을 수 있고, 1년을 하고 나면 굉장히 큰 데이터가 쌓이게 되거든요.
음.
가치로 환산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결국은 시간도 다 돈인데 그거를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좀 더 빠르고 많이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자연스럽게 배우고 돈을 벌면서 배우고 돈을 벌면서 잘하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도 대량 등록으로 돈 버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뭐 옛날 뭐 한 6, 7년 전 정도쯤이나 그랬지 지금은 플랫폼에서 규제를 많이 하잖아요.
플랫폼 규제는 들여다보면 최근에 이제 G마켓 옥션 플랫폼 규제가 보이거든요.
네.
상품수 5,000개를 올릴 수 있다가 2,000개로 줄어든 규제였거든요.
네.
그때 난리가 났었어요. 그 대량 등록하시는 분들이 막 우리 죽는다, 이제 다 끝났다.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요, 이거는 우리가 독해를 잘해야 돼요.
네.
2,000개란 숫자 안에 플랫폼에서 대량 등록하지 마가 들어있어요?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일단.
근데 그런 건 없지만 5,000개 있는 상품을 2,000개로 줄였다는 거는 대량으로 등록하는 사람들은 좀 힘들어해라는 의미가 좀 포함되어 있지 않았을까요?
셀러들은 그냥 대량 등록하지 마로 들을 수는 있는데 플랫폼 입장에서 한번 보자는 거죠.
네. 네.
플랫폼 입장에서는 만약에 너 대량 등록하지 마라는 말을 하고 싶었으면은 상품수를 50개로 줄여야죠.
50개로 줄이게
50개에서 100개로 줄이고 상품수 10개를 올릴 때마다 돈을 받는 구조가 그들 입장에서는 제일 합리적이었을 거예요.
그러면 대표님이 해석하는 거는 뭐예요?
2,000개라는 상품은 대량 등록을 해라는 얘기예요. 할 수 있으면 해라는 거예요.
왜요?
2,000개라는 상품이 절대 재고 사업으로 만들 수 있는 숫자는 잘 아니거든요. 큰 기업 아니면 2,000개라는 상품을 종류를 놔둬놓고 재고를 못 하잖아요.
없죠.
그럼 2,000개의 상품은 대량 등록 해라는 얘기라고 저는 보이는데, 그럼 2,000개를 준 이유는 뭘까라는 생각을 해보는 건데, 2,000개 그 뒤에 있는 마켓의 정책을 보면 돼요.
네.
2,000개 그 지마켓 옥션의 경우에는 2,000개의 상품을 갖고 있고, 이 2,000개의 상품으로 월 매출이 500만 원이 넘어가는 순간 상품 수를 10,000개로 늘려줘요.
아, 늘려주네요.
네, 그럼 늘려준다는 얘기는 뭘까요? 자, 그럼 이런 얘기예요. 플랫폼에서는 자, 2,000개 줬어. 너 장사 한번 해봐. 한 달 동안 500만 원 매출 냈어? 못 냈어? 못 냈어? 그럼 너는 나한테는 상품수를 많이 주긴 어려울 것 같아.
네.
너는 좀 못하는 사람인 것 같아.
네.
그러니까 2,000개로 만족해.
네.
근데 2,000개를 줬는데 500만 원 넘겼어.
네.
넘기면 너는 좀 하네? 10,000개로 한번 장사해봐.
그러면 양질의 셀러를 모집하기 위한 하나의 허들을 만든 거예요?
대량 등록을 잘하는 사람들한테는 기회를 더 주겠다는 거고, 좋은 데이터에 좋은 상품들을 올려놓는 거를 그들은 원하는 거죠.
네. 와, 이렇게 해석한 건 처음 들어봤네요.
그게 제가 볼 때 합리적인 해석인 거고,
아, 그러니까 만약에 대량 등록을 못하게 만들었으면 실제로 제품 양을 2,000개가 아니라 뭐 몇백 개로 줄일 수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진 않았다는 거.
네.
그리고 매출을 500만 원 넘으면 10,000개로 늘려준다는 거는 뒤에 뭔가 이유가 있는 거네요.
몇백 개도 너무 많죠. 예. 독해 보면 다 그래요. 그리고 11번 가도 예. 옛날에 10,000개는 5,000개로 줄였고, 예, 5,000개에서 지금 10,000개로 늘어나는 방법이 있어요.
네.
그건 6개월 기준 합산 매출이 500만 원이 넘어가면은 10,000개로 늘려줘요.
아, 그러니까 실제로 활동을 하시는 셀러들한테는 기회를 계속 주긴 하네요.
그렇죠. 이렇게 봐야 돼요. 예. 상품 수를 어느 정도 줄게. 이 준 상품 수 안에서 최대한 매출을 많이 내는 사람들을 살려주겠다 라는 얘기로. 대량 등록 하시는 분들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그냥 무지성으로 가공, 아, 예.
네. 막 알리 같은 거 끌고 와가지고 막 뿌리고.
저는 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예, 그런 사람들은 마켓에서는 안 좋아하죠.
서버 비용만 계속 늘고.
Trash 데이터, 그러니까 쓰레기 데이터가 계속 들어와가지고.
예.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도 뭔가 만족스럽지 않은 게 검색했는데 거기에 이제 신규성이라고 해서 이상한 중국 제품들 올라가 있으면 경험들이 안 좋아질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마켓 플랫폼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뭐 그런 것도 고려했을 때, 아, 대량 등록은 인정하겠어. 왜냐하면 자기들도 알거든요. 이런 위탁 형태의 셀러들, 무재고 형태의 셀러들이 자기들한테 돈을 벌여다 준다는 걸 알아요. 근데 너희들 좀 잘해봐. 잘하는 사람만 난 좀 했으면 좋겠어. 못하는 사람들한테 나 데이터 많이 안 줄 거야. 왜냐면 너희가 데이터 많이 주면 우리 마켓 망치거든. 요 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대표님 일단 이야기는 잘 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쇼핑몰 할지 말지 고민도 많이 하시고 또 하고 있는데 힘들어 하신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도 이쪽 시장에 오신 지가 5년 넘었으니까 먼저 간 사람으로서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 먼저 생각해야 될 게, 보통은 직업을 가진 채로 먼저 시작하실 거예요. 저도 직업을 가진 채로 시작을 했었고, 직업은 꼭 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결국에 사업이거든요. 자기랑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안 맞을 수 있다는 거는 내가 이제 받던 그 월급을 받다가 이제 이 사업으로 넘어오는 순간 철저하게 성과로 넘어가거든요. 저한테 오셔가지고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대량 등록을 내가 4시간 투자할 건데 내가 한 달 뒤에 돈을 얼마나 벌 수 있어? 라고 계속 물어보세요. 그럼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대표님이 4시간 투자해가지고, 제가 맨날 말하는 게 대량 등록 3요소가 있거든요. 수집 사이트, 수집 방법, 마진율, 이 세 가지를 잘 찾으시면은 하루만 해도 매출을 1억씩 만들 수 있는 정보를 찾으실 수 있겠죠. 근데요, 대표님이 4시간씩 투자를 했는데 3개월, 6개월이 지나도 그 정보를 못 찾으시면은 그렇죠, 성과가 조금 덜 나겠죠. 이거는 찾고 내가 알게 되고 성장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지, 들어와서 내가 시간을 얼마나 낸다, 얼마나 드린다, 이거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만약에 그런 생각으로 사업을 보실 거면은 계속 일을 하시는 게 맞아요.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게 일단 첫 번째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뭐냐면, 처음 들어올 때 이제 난 배수의 진을 친다고 사업 이제 일을 안 하고 나는 다리를 불살라버리고 나는 앞에만 본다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분들한테 좀 저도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은 생존이 먼저예요. 이 사업 시장에 전 들어와서 항상 저는 얘기하는 게, 제 주변에 있는 사업 하시는 분들은 또 자주 얘기하는 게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안전하게, 그리고 리스크 관리에 대한 이야기예요. 죽어버리면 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 사업 시작하실 때는 아무것도 모르신다고 일단 인정하셔야 돼요. 내가 나 잘 모른다. 잘 모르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리스크가 적은 것부터 하나씩 가늠하면서 조심조심 시작하셔야 되거든요. 이 시장이 요즘 너무 리스크가 높은 것들을 계속 깔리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좀 리스크가 낮은 것부터 시작해서 조심스럽게 그 셀러로서 혹은 이 시장에서 내가 발전할 수 있게끔 조금씩 공부해 나가셨으면 좋겠다, 뭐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